네, 반갑습니다. 지금 영상은 예거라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gravel 바이크 가토4 700C GRX 20단 이 모델에 대한 영상을 좀 찍어 보겠습니다. 예, 요즘 gravel 바이크에 대한 관심이 많으시죠? Gravel 바이크는 사실 road지만은 좀 뭐랄까요, MTB처럼 임도를 탈 수 있는 그런 road 바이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사실 gravel 바이크로 임도를 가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으시고요. 제가 볼 때는 gravel 바이크가 타이어가 좀 굵어서 이 모델 같은 경우는 40C 정도 됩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뭐 touring을 가실 때 주로 많이 쓰시려고 이 gravel 바이크를 선택을 하시더라고요. 예, 지금 뭐 예거는 뭐 아시겠지만 삼천리에서 만든 브랜드고요. 전문 산악 자전거와 road를 만드는, 그래도 우리나라에서는 이름 좀 있는 뭐 브랜드죠. 네, 거기서 이제 가토포라는 이 gravel 바이크를 만들었는데, 사실 저는 좀 많이 좀 안타까운 게 이 가성비라든가 제품 성능이 상당히 좋아요. 근데 그에 비해서 많이 좀 알려지지 않아 가지고 찾는 분들이 좀 적으셔 가지고 제가 이 영상을 좀 홍보 영상을 좀 찍게 됐어요. 지금 보시는 대로 가격이 169만 원이었는데 세일을 해서 135만 2천원까지 지금 할인이 되고 있어요. 예. 뭐 gravel 바이크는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예, 우선 뭐 바퀴가 좀 두꺼워서 좀 안정적이고요. 기아비가 일반 road 바이크보다는 좀 오르막을 타기가 좀 좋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sprocket이 뭐 MTB sprocket이라고 해야 할까요? 뭐 시마노 GRX sprocket을 쓰고 있는데, 이빨수가 보시면 HG500-10, 예, 11에서 34T sprocket을 채용을 하고 있고요. 크랭크 이빨수가 상당히 좋습니다. 크랭크 이빨수가 46T에서 30T 크랭크를 쓰고 있죠. 제가 볼 때는 시마노 크랭크 중에서는 가장 이빨이 작은 크랭크가 아닌가 싶네요. 그래서 오르막에서 뭐 sprocket도 34T짜리고요. 그리고 크랭크 inner가 30T짜리다 보니까 웬만한 오르막에서는 뭐 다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아비입니다. Road 바이크 중에서는 뭐 기아비가 가장 좋은 그런 뭐 스펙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이 가격대인데 브레이크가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를 채용하고 있어요. 예, 시마노 GRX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고요. 예, 그런데 가격이 130 할인해 가지고요. 네, 135만 2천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그리고 gravel 바이크 중에서도 타이어의 사이즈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700에 40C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래블 바이크 타이어 사이즈 중에서는 가장 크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예, 그래서 뭐 도로나 임도 주행을 하실 때 뭐 좀 더 안정적인 라이딩이 가능하고요. 예, 투어링 가실 때도 보다 안정적인 라이딩이 가능하시겠고요. 프레임은 알루미늄 body예요. 그래서 뭐 막 타시기 아주 좋죠. 예, 좀 체중이 좀 나가시는 분들이 로드 바이크를 타고 싶은데 뭐 자전거가 좀 뭐 부서지지 않을까라고 걱정이 돼서 못 타겠다 하시는 분이시라면 이 자전거 추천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전거 무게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11kg 나와 있네요. 네, 저는 뭐 지금 gravel bike를 뭐 팔고 있는 모든 브랜드 중에서 보면은 가격적인 부분도 이 가토4가 가장 훌륭하고요. 예, 그리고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를 채택을 하고 타이어는 700에 40C를 채택을 해서 이 가격대 135만 2천원이라면 정말 훌륭한 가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재고가 보니까 좀 사이즈가 라지 사이즈는 품절이에요. 예, 스몰하고 미디움 사이즈는 아직 재고가 있으니까 저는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빨리 한번 <laughs> 주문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